겨울철에 외출할 때마다 무겁고 불편한 패딩을 입어야 하는 고민, 당신도 공감하시죠? 전통적인 패딩은 너무 두껍고 부해 보이기 때문에 스타일을 포기해야 했던 경험이 많습니다. 특히 캠핑이나 트레킹 같은 야외 활동 후에는 더군다나 보온성과 편리함이 절실해지는데 기존 패딩들의 불편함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고민을 해결해줄 방법이 있습니다. MAPLEAF 초경량 프리미엄 구스다운 패딩 바지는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보온성을 자랑합니다. L 사이즈 기준으로 단 250g에 불과해 이동할 때 전혀 부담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20B400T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방풍 및 방수 효과도 뛰어나 다양한 날씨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YKK 지퍼 포켓으로 소지품까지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이 제품을 착용하고 나니 활동 시의 가벼움과 따뜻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경량성과 보온성에 감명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재구매율도 높고 실제 사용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아 매일매일 필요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적 증거들이 있다는 것은 분명 믿을 만한 제품이라는 뜻이겠죠. 굳이 불편한 패딩을 사지 말고 이제는 가볍고 따뜻한 이 패딩 바지로 겨울을 즐겨보세요. 고민이 사라진 만큼 더 즐거운 야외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